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11절로부터 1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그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람만이 할 수 있다. 처음부터 결혼하지 못할 몸으로 태어난 사람도 있고 사람의 손으로 그렇게 된 사람도 있고 또 하늘나라를 위하여 스스로 결혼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 이 말을 받아들일 만한 사람은 받아들여라. 아멘. 1525년 6월 13일 온 유럽을 깜짝 놀라게 하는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이 결혼식이 놀라웠던 이유는 결혼 당사자들이 카톨릭의 신부와 수녀였기 때문입니다. 이 결혼식의 주인공은 당시 42세였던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와 26살이었던 캐서린 폰 보라였습니다. 루터는 신부로 살다가 결혼한 이유에 대하여 말하기를 나는 내가 가르쳐 온 것을 실천으로 확증하고 싶었다. 왜냐하면 복음으로부터 오는 엄청난 빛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소심한 채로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기를 원하신다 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루터는 카톨릭의 신부로서 당시 교회의 타락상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당시 카톨릭의 신부들은 독신으로 살았으며 수도원을 통해서도 독신주의에 대한 비공식적인 가르침들이 있었는데 이러한 독신주의를 최초로 공식적으로 거론한 것은 교황 그레고리 7세 때였습니다. 이후 천주교의 사제가 결혼하면 처벌한다는 주장은 1, 2차 라테라노 공의회를 통하여 공식화되었습니다. 이는 로마에 있는 라테라노 성당에서 열려서 라테라노 공의회로 부르는데 1123년에 열린 제1차 공의회에서 먼저 사제 독신제를 도입하기로 합의가 이루어지고 1139년에 열린 제2차 라테라노 공의회를 통해 해당 내용이 교회법에 명시되었습니다. 즉, 사제는 결혼해서는 안 될 뿐 아니라 사제의 결혼은 불법이자 무효가 되었습니다. 지금 같은 사제 독신제가 공식적으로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후에 이로 인한 많은 문제들이 생겼는데 육체적 욕망을 참지 못한 성직자들이 성적 추문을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교황과 추기경 같은 고위 성직자들이 숨겨둔 여인을 두고 많은 사생아들을 낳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로드리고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아버지는 발렌시아의 대주교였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의 고모가 그의 어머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즉, 그의 아버지는 자기의 여동생과 관계를 가져 아들 로드리고를 낳은 것이었습니다. 그 후 로드리고는 아버지의 후광으로 불과 25살 때에 대주교가 되었고 교황 이노센트 8세가 죽은 후 그 뒤를 이어 교황이 되었는데 그가 바로 알렉산더 6세이었습니다. 교황 알렉산더 6세는 자신의 정욕을 주체하지 못하여 여러 여인과의 사이에서 많은 자녀를 두었는데 그는 교황의 자리를 얻기 위해 교황 투표에서 반대표를 던진 사람에게 12살밖에 되지 않는 자기 딸을 내주고 다음 투표에서 한 표를 얻기도 하였습니다. 이것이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직전에 벌어지던 카톨릭 교회의 타락상이었습니다. 루터는 이러한 타락상 앞에서 고심했습니다. 가톨릭이 독신주의를 고집한 이유는 주님의 일에 집중하겠다는 본래적 의도보다는 오히려 독신이라는 것을 통해 사람들로부터 더 많은 존경을 받고자 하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사실 지금도 결혼한 개신교 목사님들보다 독신으로 사는 신부들을 더 존경하는 경향이 있으며 불가의 승려들도 독신으로 인해 신비롭게 여기고 존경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독신이 남에게 보이기 위한 억지요 인간적인 금욕이라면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루터는 이러한 잘못된 문제를 깨뜨리기 위해 결혼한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개인적으로 독신을 지지한 사람이었지만 그런 그도 정욕을 다스리지 못하는 죄에 빠지는 것보다는 결혼을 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톨릭의 사제직을 받아놓고도 정욕으로 인해 은밀한 사생활을 가진다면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한 예로 2018년 8월에는 미국 펜실바니아 주에서 1940년 이후 수십 년 동안 약 300명의 사제가 1000명에 달하는 아동을 성폭행했고 교구는 그것을 또다시 은폐해왔다는 주 대배심원의 조사보고서가 공개되었습니다. 결국 이로 인해 시작된 조사로 인해 나타난 결과는 가히 충격적인데 미국에서만 1950년부터 보고된 피해자가 약 17,000명에 달하고 이에 따라 7천여 명의 사제가 고발되었으며 미국 가톨릭 교회는 2018년까지 약 30억 달러, 2022년 현재 한국 돈으로 3조 6천억 원을 보상금으로 지불해야 하는 의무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보상금으로 인해 결과적으로 미국 내에서 20개에 달하는 교구가 파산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추문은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작할 때는 경건과 거룩으로 시작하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의미는 퇴색되고 가식과 위선으로 유지되는 일들은 수없이 많습니다. 개신교회도 종교개혁 500년이 지나면서 개혁이라는 이름만 남고 도리어 회칠한 무덤으로 바뀌어 버리는 것이 아닌가를 두려움으로 생각해 보며 우리는 성경 말씀의 본래 정신으로 돌아가기 위해 매순간 힘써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으로 매순간 거룩과 순결의 자리에 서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우리의 연약한 육체로 인해서 또한 연약한 심령으로 인해서 유혹을 받아 넘어질 위기에 놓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신앙생활도 경건과 거룩을 쫓아 행하기보다는 가식과 외식으로 치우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여, 이러한 도전 속에서 우리를 매 순간 붙들어 주시옵소서. 넘어지거나 자빠지지 않고 매 순간 주 안에서 새롭게 되어 주님과 함께 거룩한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의 삶을 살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